아니 고속도로 가는데 이 송가인 진도에 차가 지나가네요. 아이고 반가워 죽겠네. <laughs> 어메 송가인 버스, 아니 택시, 진도대교 지나가는 택시에 가인이여라 써있네요.
케이블카.
아, 9월 달부터 한대.
진도아리랑. 와, 진도 택시에 가인이 여기 진도 강아지 들고 찍었네. 택시에. 어메 택시 좀만 더 앞으로 오지. 이런 거 없던 거 이렇게 새로 해놨잖아.
어, 있었어.
가봐. 아이고 이쁜 거 봐라. 얼굴 이렇게 피고. 저번 주 왔으면 저기 휴가였을 때라 송가인이 와 있었는데. 응? 1, 2, 3, 4 계속 여기 있었네.
음,
못 봐서 아쉽네. 송가인 여기서 차 한잔 하고 옥수수 갖다 주고 아이스크림 갖다 주고 그냥.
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맞아? 제가 가서 꽈배기하고 차 한잔 마셔가게. 여기 카페 가서 꽈배기하고 차 한잔 마셔가게요.
꽈배기 시키러 가자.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아이,
두 개하고 식혜 하나요.
아, 식혜 하나?
그리고 여기 꽈배기하고 여기 도너츠.
네.
이렇게? 네. 여기.
언제?
예쁘지?
어? 아, 이거?
응?
아메리카노?
응, 도장. 꽈배기.
음,
어머, 여기 공원에 저 조명 밤에 켜져요?
아니요, 안 켜요.
안 켜요? 아.
여기는 5시 지나면 사람이 없어요. 6시부터는 딱.
다 끊었네.
야간에 불이 안 켜진다고요?
야간 다 뭐든지 다 불 꺼요, 여기는. 저 모두 다 꺼요.
에.
가로등도.
어,
여기는 가로등도 안 켜요.
아, 가로등도 안 켜요?
가로등도 다 꺼요.
여기 식혜하고 꽈배기 도너츠 먹고 가려고요. 뭐 여기 자주 왔어요. 지금 세 번, 네 번째인가 봐요.
이거 많이 먹지.
일산에서. 조명 안 켜진다네.
어, 가자. 좋아?
진짜 흑미 하나 살까? 아침에 커피 대신 마시게. 흑미 하나 사가자. 흑미.
흑미차요?
응.
흑미차는 12,000원이에요.
꿀은 얼마래요?
꿀 4만 원이에요.
꿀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응.
네.
뭐 그렇게 많이 샀어?
미역,
꿀 쓸 일이 있고, 흑미차,
미역귀.
꽈배기, 미역기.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
나는 진도 거라면 좋아서 무조건 사요.
흑미차, 꽈배기, 벌꿀,
이게 미역기, 진도 거.
미역, 피?
미역기.
그 커피까지
응.
잔뜩 샀네.
아. 응.
멋진 진도. 응? 케이블카 타러 와야죠.
다음 달에 완공인다. 9월달.
그래서 지금 포장을 씌워놨구만.
저기 물살 봐.
야, 물살 봐.
와.
난리가 아니네.
오.
어마어마하다.
내가
안 했나 봐.
여기 케이블카 완공되고 다음 달에 개통하려나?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때 가면 그 밑에까지 타버려. 지금 뭐 저기 있잖아. 응? 거기 보이잖아.
물살 체험장인데요, 여기가?
응, 응. 지금 못 내려가. 응, 도는 것 좀 봐. 저기 이순신 있잖아. 이순신 장군. 보면은 야, 송어가 겁나 겁나. 응? 응?
진짜 물살 세네.
송어 봄에. 오늘은 여기서 컷 하겠습니다. 컷.